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자, 클래스 변경 시즌을 맞아서 이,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뭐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신규 분들, 그리고 또 뭐 복귀하신 분들도 최근에 좀 많아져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전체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뭐 다른 직업군으로 클체를 하는 방법, 그리고 같은 직업군에서 클체하는 방법, 그리고 뭐 리세케로 아바타나 뭐 무기영상 이런 거 가져오는 거, 그리고 또 뭐 장비 가져오는 거, 이런 거 다 따로따로 해가지고 가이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뭐 준비물은 당연히 이 클래스 변경권, 이제 요거는 이거 캐셔 들어가셔가지고 사천 다이아 주고 구매를 하면 되고요. 이것만 구매를 한다고 클래스 변경이 되는 건 아니고요. 이 증표가 추가적으로 들어갑니다. 이건 이제 이제 본인 스펙에 따라 전부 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미리 해보기를 통해서 하시면 되고요. 자, 일단은 첫 번째로 아예 다른 직업군, 다른 직업군으로 이제 클래스 변경을 하는 방법인데, 우선 이거 미리 해보기를 눌러 보셔가지고, 이거는 이제 마을에서 가능하니까 마을에 오셔가지고 미리 해보기를 눌러 보시면은 이렇게 미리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증표가 몇 개가 들어가는지 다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실드메이든 디스토를 하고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어쌔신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이 정보 보기에서 이제 어쌔신을 클릭하면 되고요. 뭐 외형은 일단 그냥 대충 넘기겠습니다. 이거는 본인 취향에 맞게끔 꾸미시면 되고요. 자, 이제 기타 클래스 선택을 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 엑슬러가 스킬이 조금 배워져 있고, 뭐 패시브도 희귀까지는 좀 배워져 있습니다. 발키리는 아예 없고요. 그래서 이 엑슬러 선택을 하고, 그리고 이제 클래스 변경을 어떤 걸로 할 건지, 스나이퍼로 할 건지, 이제 헌트리스 할 건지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엑슬러를 이제 스나이퍼로 변경을 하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하면은 이제 본 캐릭은 디트에서 어쌔신으로 변경이 되는 거고, 그리고 스킬이 조금 배워져 있는 이제 뭐 엑셀러 같은 경우는 이제 스나이퍼로 변경이 되고, 자연스럽게 발키리는 이제 헌트리스로 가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선택 완료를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아바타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 선택 완료를 하시면 돼요. 그대로 그냥 다 넘기시면 되고요. 그리고 무기 영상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그냥 선택 완료. 자, 장비 같은 경우도 이제 자연스럽게 무기, 보조 무기 넘어가고요. 이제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 문장, 같은 직업군, 같은 근접이라면 근접, 뭐 원거리라면 원거리, 이런 같은 직업군이라면 솔직히 바꿀 건 없는데, 예를 들어서 근접에서 뭐 원거리로 넘어간다 하면은 이 문장 같은 경우는 바꿔줘야 됩니다. 예.
문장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애쉬의 문장 이런 식으로. 하지만 저는 이제 같은 근접이니까 굳이 넘길 필요가 없고, 완장 같은 경우도 내가 만약에 서리뱀을 끼고 있으면은 이거를 이제 불꽃매로 바꿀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것도 선택 완료. 자, 스킬도 전부 다 넘기면 되는데요. 아, 이번에 이 클래스 변경이 조금 저렴해진다고 하길래 조금 기대를 했는데 이 영웅 스킬이 솔직히 가장 비싸거든요. 증표 육백 개. 거의 영웅 스킬 한 개당 한 십만 원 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비싸요. 하지만은 일단은 뭐 당연히 배웠으면 다 넘기는 게 맞는 거죠. 액티브는 이제 공짜로 다 넘어가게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선택 완료. 그리고 외형 같은 경우도 그냥 그대로 선택 완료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총 사천이십 개가 들어가네요. 사천이십 개. 이제 이 증표 개수를 조금 메모를 해놨다가 이제 패키지를 구매를 할 때 계산을 잘 하셔가지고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로, 어, 확인 누르시고, 이거는 지금 미리 보기였었으니까 이 상태로 일단 나가시면 되고요. 자, 아까 사천 개 조금 넘었었죠? 그럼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육백 개, 팔백 개, 천사백 개, 이천사백 개, 삼천육백 개. 기존에도 제가 이게 다섯 개를 사야만, 다섯 개를 사야만 이게 변경이 가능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다섯 개 사는 건 똑같네요. 패키지 사는 거는. 패키지 한 한 개 정도는 줄어들까 싶었는데 천상 다섯 개는 사야 되는 거고, 아니면 여기서 이제 증표를 사백 개를 더 구매를 하면 되긴 되는데 오히려 더 손해 같아요. 이거를 사백 개면은 만 대야 이만 대가 들어가는데 그러면 오히려 더 손해죠. 예, 패키지가 더 싸게 먹히니까 항상 이러면은 다섯 개를 사는 게 맞고. 자, 참고로 요거 남는 것들 있잖아요. 이거 증표 남는 것들은 이거 나중에 뭐 도장으로 바꿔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다른 직업군으로 클체를 했을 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같은 직업군에서 클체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같은 실드메이든 같은 직업군에서 어, 원거리로 넘어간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같은 직업군 같은 경우는 아바타하고 무기 형상을 한 개씩만 넘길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이제 뭐 넘기고 싶은 아바타를 선택을 해가지고 넘길 수 있고요. 자, 해가지고 이렇게 넘긴다고 가정을 하고, 자, 무기 형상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이것도 여기서 내가 원하는 걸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비 같은 경우도 이제 무기 바뀌고 보조무기 바뀌고, 자, 허각은 그대로 가면 되고요. 이제 여기서 문장, 문장은 바꿔줘야겠죠. 원거리로 바꿔줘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선택 완료. 그리고 뭐 스킬 같은 경우도 다 넘기면 되고, 지금 보면은 이 스킬 때문에 증표가 확 올라가요. 확. 이것만 아니, 스킬만 아니라면 솔직히 몇 개 안 들어가는데 스킬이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인간적으로. 이제 같은 직업군이다 보니까 뭐 외형은 똑같죠. 똑같으니까 뭐 상관없고. 자, 이렇게 해서 이천오백육십 개. 근데 이거는 뭐 다 수력에 따라 그리고 영웅 패시브에 따라 다 다른 거니까 이 미리 보기를 해보시고 그리고 이제 그거에 맞게끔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같은 직업군으로 클체를 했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자, 다음으로 리셋 캐릭으로 이제 뭐 아바타나 무기 영상 가져오는 방법 같은 경우는 어, 일단은 리셋 캐릭이 육십 레벨 이상을 찍어줘야 됩니다. 육십 이상부터 이게 클체가 가능하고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본 직업이 지금 엑슬러인데 이 디트 전설 아바타 중에 뭐 축복을 가져오고 싶다. 이제 그럴 경우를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무기 영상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그럴 경우에는 내가 갖고 오고 싶은 아바타를 착용을 시키면 됩니다. 어, 이 축복 아바타를 엑슬러로 갖고 오고 싶다. 그럴 때는 장착을 시키고요. 무기 영상 같은 경우도 뭐 이 명예를 갖고 오고 싶다 하면 이걸 장착을 시켜놓고, 자, 그러면 이 상태로 자, 미리보기 들어가서 똑같이 자, 엑슬러 선택을 하고요. 자, 그럼 아바타가 예, 지금 보시면은 이제 디트 거, 디트 거가 이제 엑슬러로 변경이 되죠. 음, 이렇게 갖고 오시면 되고, 확인. 그리고 무기영상도 마찬가지로 아까 선택했던 이 명예로운을 이제 엑슬러 거로 갖고 올 수가 있고요. 확인. 뭐 다른 것들은 솔직히 뭐 갖고 올 건 없으니까 이거는 그냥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증표 총 육십사 개가 들어가면서 전설 아바타하고 전설 무기 영상을 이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 캐시샵에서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되죠. 자, 육십사 개라면은 음, 삼천이백 다이아가 추가 들어가네요. 그러면은 클체권 사천 다이아 플러스 삼천이백 다이아, 예, 요렇게 해가지고 아바타하고 무기영상 가져올 수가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뭐 리셋 캐릭으로 장비를 가져오는 방법 같은 경우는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여거 이 열사풍 창방패 이 발키리 무기를 지금 엑슬러 거로 가져오려고 하거든요. 이거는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아바타를 일단은 발키리, 예, 발키리 그냥 아무거나 하나 껴놓고요. 자, 무기를 착용을 한 상태에서 자, 미리 해보기. 자, 이 무기를 저는 엑슬러 거로 가져오려고 합니다. 어차피 본캐릭 무기는 전설 무기가 있기 때문에 어, 이제 리셋을 할 때 쓰려고 지금 하는데, 자, 그러면은 아바타는 체크 해제. 예, 아무것도 그냥 선택 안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되고, 무기 영상도 마찬가지로 예, 체크 해제. 그리고 이제 장비만 이렇게 갖고 오시면 되고요. 자, 팔짜리 열사풍 창방패가 이제 쌍도끼로 변경이 되죠. 자, 확인. 자, 이렇게 하면은 증표가 사십팔 개가 들어가죠. 자, 이천사백 다이아. 자, 구매를 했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클래스 변경권을 사용을 해서 불러오시겠습니까? 해가지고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그러면 아까 봤던 대로 다 그대로 지금 체크가 되어 있는 거니까 이 상태에서 변경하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이중 체크. 자, 엑슬러 맞고요. 아바타는 영 개. 장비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확인. 열사풍. 자, 확인 맞고요. 자, 해가지고 이제 클래스 변경을 딱 누르시면은 끝입니다. 예, 열사풍 쌍도끼 팔 강짜리 변경이 됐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내가 원하는 이렇게 무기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전설 무기, 뭐 아예 다른 클래스, 아예, 아예 다른 직업군, 뭐 헤임달 단검을 엑슬러 거로 변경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제 부캐릭을 어쌔신 하나 키워야겠죠, 육십까지. 그리고 금방 했던 방법대로 하시면은 이제 내 걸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이 클래스 변경 시즌을 맞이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 전체적으로 조금 가이드를 해드렸고요. 이 가이드 보시고 헷갈리지 말고 잘 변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